오늘 포스코엠텍 주주분들 굉장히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요. 지금 갭상승으로 시작했던 주가가 고스란히 밀려가지고 마이너스 2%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과연 주가가 회복할 수 있을지 아니면 이대로 무너져 내릴지 거기에 대한 걱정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이 현재 자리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앞으로의 주가 전망은 어떻게 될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제가 포스코엠텍은 계속해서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기존에 2일 전에 지금 가격이 너무 좋다고 이 종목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날 바로 이렇게 상한가로 올라갔죠. 그리고 나서 어제도 영상을 찍었을 때 제가 말씀드린 게 내일은 조정이 나올 것 같다, 목표가까지는 확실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가 어디였냐, 그러니까 기존에 많은 사람들이 물려있던 구간 여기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게 제가 원했던 그림은 시작한 다음에 여기 터치하고 그리고 내려오는 모습이었는데, 예상외로 이렇게 장 시작하자마자 줄곧 밀려가지고 주가가 하락하는 바람에 제대로 된 기회가 안 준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어제 얘기했던 목표가까지는 도달을 했습니다. 여기 32,000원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32,000원이 넘어가는 바람에 바로 이렇게 밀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상당히 대응하기 까다로운 시점이에요. 왜냐하면 기존에도 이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기존에 공매도 금지 뉴스 나오면서 주가가 이렇게 급상승했을 때 이때 윗꼬리 남기고 그대로 밀려가지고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했잖아요. 이번에도 역시 조금 이 공매도 금지만큼 애매한 뉴스 때문에 올라간 거라서 여기서 과연 추가적으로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있을지 그게 상당히 걱정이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린 부분이 여러분들 절대 이런 거에 물려가지고 손해보지 마시라고 진작에 말씀드렸던 거고, 뭐 여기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기분이야 좋겠죠. 하지만 제가 객관적인 상황을 봤을 때 그렇게 좋지 못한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렇다고 완전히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도 어느 정도 희망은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내려가는 과정에서도 그러니까 급매물들은 초반에만 쏟아졌고 그 뒤로는 급매물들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 종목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기대감을 갖고 보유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올라갈 때는 불안감 때문에 잠깐 잠깐 내려온 거지만은 지금 여기서 버티는 것은 기대감 때문에 버티는 거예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뭔가 나오지 않을까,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버티고 있는 거고, 만약에 다음 주에 또 어떤 움직임을 보일지 그것을 보면서 제가 계속해서 리뷰를 드릴 건데, 우리가 여기서 시나리오를 써보면 만약에 다음 주에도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여러분들이 좀 조심해야 됩니다. 빠르게 손절하고 그리고 대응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어느 정도 보합권에서 머물면서 버틴다, 혹은 윗꼬리 남기면서 상승을 시도해본다, 이 정도만 돼도 우리가 여기서 희망을 가질 만한 겁니다. 그래서 뭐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여기에서 밀리는 것은 뭐 당연한 거다.
그리고 지금 기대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음봉이 이어진다라면 하락 추세로 전환하는 거니까 그때는 여러분들이 빠르게 정리하고 나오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제가 이렇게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에는 뭐 단기간 수익 낼 종목이 아니라 사실은 좀 더 장기간 수익으로 봤어요. 예상치 못한 호재가 나오면서 이렇게 급격하게 치고 올라가긴 했는데 결국엔 올라갈 종목은 맞아요. 여러분들이 좀 더 보유하신다면, 좀 더 장기적 관점으로 본다면 이 종목은 충분히 좋은 종목입니다. 확실하게 여기 저점이 있고 그리고 수급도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이죠. 포스코 그룹이 움직일 때마다 같이 움직이는 종목이고, 뭐 원래대로라면 2차전지 관련 종목인 포스코 홀딩스나 포스코 퓨처에 먼저 움직이고, 그리고 뭐 DX 움직이고 이렇게 포스코엠텍 이런 순으로 가는 게 맞는데 지금은 갑자기 DX가 먼저 움직이는 바람에 포스코엠텍 차례가 바로 넘어온 것 같아요. 뭐 아무튼 간에 이런 순서대로 계속해서 포스코 그룹주들은 순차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이 종목을 그냥 이참에 오래 모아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지금 구간에서 여기 밑에까지 내려오는 구간, 그러니까 확실한 저점까지 기다렸다가 여기서 좀 물타기 좀 하시고 비중 모아가지고 그렇게 가져가시면 반드시 수익 볼 만한 종목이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올해가 거의 다 끝나가는데, 자, 여러분들 내년 1월, 2월 정도면은 이제 새로운 테마가 불고 새로운 모멘텀이 생기면서 크게 올라갈 종목들이 있어요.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어설픈 호재로 올라간 거라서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제 내년이면은 이제 2배, 3배 정도 올라갈 만한 그러한 모멘텀이 있는 그런 테마가 있는 종목이 있기 때문에 포스코엠텍 주주분들 지금 이런 음봉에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담아갈 만한 그러한 종목이 있으니까 이것만큼은 반드시 놓치지 말고 꽉 잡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종목 공유 드리기 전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제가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는지 잘 모르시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아무리 이 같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누구는 수익 보고 누구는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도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겁니다. 예로 들어서 23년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금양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23년 1월부터 7월까지 6개월 만에 무려 8배 가까운 수익을 주는 종목이에요. 하지만 이런 종목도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40%라는 손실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이 종목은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확실하게 수익 내는 법을 알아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선정하는 게 바로 세력들의 패턴에 달려 있습니다. 저도 이 세력들의 패턴을 모를 때는 항상 고점 부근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이 패턴들을 진짜 오랜 시간 동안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을 모았고 그 종목들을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이 성과 검증기를 통해서 돌려본 결과 이런 종목들이 무려 1개월 내에 이렇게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을 타이밍만 잘 잡고 들어가면 짧은 시간 내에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타이밍 잡아가지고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직접 문자 보낸 내역을 보여드릴 건데요. 자, 실제로 이게 운영되고 있는 사이트고요. 그 중에서 이 덕성이라는 종목을 선택을 해서 보내드렸는데 11월에 한창 정치 테마주가 불어올 때 한동훈 장관 테마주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11월 20일에 덕성 5,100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드렸고, 상단에 적힌 제 번호랑 동일하죠. 총 300분이 이 문자를 받아보셨습니다. 그러니까 11월 20일 이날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전달드렸고, 그 이틀 후부터 올라가기 시작을 해서 이 6일 만에 무려 2배나 되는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11월 27일에는 갤럭시아 머니트리 7,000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뭐 비트코인이랑 토큰 증권 관련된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고, 이 종목 역시 11월 27일 이날 매수를 해서 이 5일 만에 무려 2배라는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대표적으로 올라간 종목들을 보여드렸지만은 뭐 10%, 30% 올라가는 종목들도 뭐 상당히 많았는데 뭐 시간 관계상 이런 것들까지 전부 보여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세력들이 패턴을 보이는 종목을 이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게 문자로 전송드리고 있고, 자, 이런 종목들을 영상으로 말할 수 없는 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이 세력들의 패턴이 깨지게 되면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간다라고 해서 빨리 갈 수 있는 종목도 늦게 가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문자로 전송을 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린 이유가 이 주식을 하면서 혼자 매매한다는 게 상당히 외롭고 힘든 싸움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 사람이랑 소통하면서 매매하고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이 구독자가 쉽게 늘지 않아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혜택을 제공하면서 빠르게 채널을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누르고 구독이라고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께 문자 목록에 추가해드리고 있고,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무료 추천 종목과 요청하신다면 종목별 분석 리포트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나 카톡은 되지 않고요. 제가 문자만 받고 있으며 잘 때는 무음으로 해놓고 있기 때문에 심야 시간에도 언제든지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뭐 혹시 이상한 종목 보내줄까봐 걱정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자, 이거 바로 매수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일주일만 어떤 종목을 주는지 그리고 그 종목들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구독 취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더 이상 문자 보내지 않겠습니다. 저도 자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보내는 게 조금 귀찮을 수 있겠지만 이게 뭐 돈 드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런 작은 행동이 여러분들한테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놀라운 혜택이 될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고 저번에 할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 솔직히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보면은 속이 상하잖아요. 자, 이렇게 타이밍 나오는 종목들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놓치지 마시고요. 나중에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면 사실 이런 것도 제공해드리기 제한돼요. 그래도 저희 채널의 초기 구독자분들한테는 확실하게 혜택을 제공해 드릴 테니까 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이렇게 문자로 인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